아니 얘도 좋은 거 아니야? 수치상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진짜 그게 있어. 우리가 외형적으로 봤을 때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잖아. 그러니까 그게 성능이 아니라 드립감이 당연히 영향이 있는 거고, 이 수치 여기에도 없는 그런 거를 우리가 느끼고 있는 거야. 이 아벤타도르가 좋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부스터 가속 7이고 이래서 뭐 좋다 이게 아니라, 내 생각에는 이런 차체가 물리 엔진으로 봤을 때 이런 게 그냥 빠르고 좋게 느껴지게끔 만들어진 최적의 디자인이 아닌가. 그러니까 외형도 봐야 돼. 외형도 뭔가 보세요. 이 씨, 이게 찹니까 이게? 퍼레이드 할 때 타는 거 아니에요 이거? 아니 근데 이거는 왜 스토커처럼 내놔놓고 스토커는 왜 또 따로 내는 거임? 누가 봐도 스토커 <laughs> 디자인 가져왔는데 아 이름이 킬러구나 했는데 스토커가 또 나왔잖아. 그럼 이거 사면 되겠네 스토커? 아 이거야? 이게 그거라고? 오. 와, 야 미니카인데 미니카? 아 잠깐만, 나 이거 스탯을 게이지 못 찍었잖아 지금. 지금 끌기 0 아닌가 이거 이러면? 아 끊겨버리네. 0이니까. 야 근데 감 좋다잉? 드립감 어떠냐고? 좋은데? 내가 다 좋다고 하긴 하는데, 아 좋은데 어떡하냐. 아 나 미치겠다. 아 다 좋아. 야 차 존나 이쁘다. 이게 시각적으로 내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건 처음인데? 유지력 10 찍고 요렇게 되지 않나? 차 크기가 크다. 근데 내가 제어할 수 있는 크기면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혼자 달리다가 안 박는 게 중요한 거죠. 차가 커도. 그 의식하면서 해봐야겠다. 뿔이 이게 박나? 드립감, 야 스토커 느낌이다. 난이도는 어려웠지만 드립감 하나만큼은 뒤지게 좋았던 놈. 아 씨뿔! 2렙 때는 좀 살살 파볼게요. 당연하지. 똑같이 팠는데 카트가 크면 박는 건 당연한 거니까. 아 근데 진짜 드립감은 좋다. 부들부들하네. 아 뿔 씨! 이번 왼쪽 벽 박았네. 아 타는 게 맞나 이거? 저 뿔이 문제가 뭐냐면 제가 박았던 벽이 만약에 상대방의 골반 라인이다. 그럼 제가 밀리고 상대방 밀어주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. 아 이거는 실전으로 해보자. 혼자 달려봤자 의미가 없고 차는 좋은 건 맞는데 처음에 좀 경합이 있는 쪽으로 해보자. 이게 카드립에서는 되게 다양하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재밌다 그냥.
그 얘가 카트 큰 거를 그러니까 러너가 아니라 sweeper 목적으로 사용한다 하면 내가 그러니까 와, 방금 봤죠? 뿔로 날려버리는 거. 와, 씨 레전드. 와, 방금 또 염력으로 날려버림. 뿔에 약간 전자파 나가는 것 같아. 아, 뿔 씨. 와, 뿔 때문에 방금 올라갔다. 와, 뿔로 쳐버리고. 야, 이거 뭐 양날의 도끼야 이거. 자, 뿔로 공략을 해볼게요. 촉! 촉! 아, 오. 약간 보호막 느낌이에요 지금. 뿔로 톡! 그러니까 차가 크니까 괜찮은데? 아니 어차피 직진속도 이런 건 아벤타도랑 똑같은 거잖아. 아, 물론 이 부분만 보면 괜찮은데 할 수 있는데 진짜 만약에 카트바디 큰 거를 저 뿔 튀어나온 걸로 <laughs> 이렇게 찔러버리면 장점으로 삼으면 장점일 수도 있겠다. 얘가 뿔 너무 무서워요. 순위를 좀 만드는 작업을 해볼까? 아니 씨발! 아 이건 아니지! 아 이건 뚫리면 안 되지! 이건 억까지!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봐봐. 엉덩이로 막으면 뚫린다니까? 골반으로 막아야 돼. 골반으로 진짜.
끝났다. 얘들아, 그냥 와. 기가 막히게 자리자리 찾아가는 거 진짜. 야. 하지만 예, 본인 위치에 열심히 하는 모습 뭘 할 수는 없기 때문에. 야, 이거 그냥 우리 팀 나 멋있게 만들어주려고. 얘들아, 그냥 내려가. 6, 7, 8에 나 멋있게 내려가 이 새끼야 그냥. 야, 근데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됐다. 뿔 때문에 받고 하는 거는 그냥 몇 번 하니까 적응이 되네. 그렇지. 밀어. 오, 그렇지. 우리 팀 드디어 올라왔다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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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부었었어. 그렇지. 막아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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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 왕거. 우리 팀 이 새끼 너 뭐해? 아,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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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 가봐 가봐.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이걸 살아? 자, 이 뿔로 공격하면 돼. 그렇지.
들어와! 그렇지! 뿔로 막아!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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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! 야! 아, 나 진짜 게임 접을까? 너 접으면 게임 망해. 그럼 안 접어야지. 아, 오. 스토커가 얘가 livery 존나 잘, 와우! 존나 이쁜데? 야, 스토커를 좀 타고 댕겨야겠다, 이제. 아니, 원래는 나 livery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? 성능만 그냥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, 솔직히 지금 카트바디 개성이 다 달라져가지고, 내가 타기 좋아! 그럼 얘를 뭔가 꾸미고 싶어. 얘가 만약 안 좋으면 꾸밀 생각이 없잖아. 그러니까 그 라이즈 업데이트 전까지는 꾸밀 생각도 없었어, 사실. 왜냐면 다 똑같으니까. 근데 애착이 생기는 느낌? 아무튼 여러분 스토커 개 좋은데요?